자, <clears throat> 출애굽기 3장이 3장 16절서부터 볼 거예요. 출애굽기 3장 16절. 자, 이제 אהיה אשר אהיה 나다 임바 나다 그 얘기를 다 했어. 다 했다 그런 말이지. 그래서 ἐγώ εἰμι 용법에 대해서도 내가 설명을 다 했어. 다 했고 3장 16절 가요. 3장 16절. 몇 장? 16절이야. 16절에 이제 가게 되는데, 자, 그리스도는 그리스도 자신만 주면은 자신만 주고 기름 부음을 부어주는 것으로 그렇게 해서 자신의 일을 해. 그래서 우리가 그 요구할 하나님은 하나님 자신을 넘겨주겠다는 그 빚만 가지고 있는 거예요. 하나님 자신이 사랑이기 때문에. 맞아, 맞아. 물질 주고 뭐 이러는 게 아니야. 여기서 출애굽기에서도 끄집어내는 거야. 그치? 어디서 끄집어내는 거야, 내가? 애굽에서? 애굽. 누구 생각으로부터?
사람 생각.
사람 생각으로부터 끄집어내는 그 사람 생각이 원수라서 그래. 그게 사탄 마귀 귀신이었고 용과 짐승과 거짓 선지자였으니까. 자, 너는 가서 이스라엘 장로들을 모으고 그들에게 이르기를 여호와 너희 조상의 하나님 곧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이 내게 나타나 이르시되 내가 너희를 돌보아 너희 애굽에서 당한 일을 확실히 보았노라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자, 여기서 לך 해봐봐.
네크.
너는 가거라 그런 말이야. 칼 명령형이지. 너는 가거라 그러면서 ואספת 이렇게 나오고 있어. ואספת 이렇게. אסף는 모으다야. 응? 네가 모아라 그런 말이야. 누구를 모으냐? את 그 זקני ישראל. 이스라엘의 늙은이들을 모아라 그런 말이야. 그 장로들이지. 그래서 ואמרת אליהם 그들에게 말하기를, 그 다음에 יהוה אלוהי 그래요. 예호와 엘로힘. 그 다음에 אבותיכם 너희들의 아버지, 너희들의 조상이지. 너희들의 아버지에게 보여졌더니 여기서 나타나졌다 그런 말이야. 니프알 수동법을 쓰고 있어요. 근데 누구라고 얘기해요? 내게 나타났다 이렇게 얘기해. אלוהי אברהם, 그지? 아브라함의 엘로힘, 또 이츠하크, ויעקב, 이츠하크와 야코브의 하나님 그렇게 얘기 안 해.
그가 말하기를 파코드라는 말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거 말씀 계산하다, 인구조사하다 그럴 때도 써요.
음,
그러니까 그 파코드라는 거 한번 쳐봐봐. 파카드니 계수하다 그런 말이잖아요.
음,
그래서 말씀 계산하겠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말씀 계산을 계산하겠다 이렇게 나와요.
음,
내가 권고한다라는 표현이 그 표현이야. 너희를 조사하고 조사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돌본다라는 표현이 그런 표현이야.
음,
왜 에트 그 다음에 해 아수이 이렇게 돼 있다고.
음,
그 다음에 라켐 미츠라임. 미츠라임 안에서 너희에게 당한 일들 있잖아.
음,
그거를 이제 전부 다 그걸 봤다 그런 말이야. 이제 여호와가 봤다 그런 말이에요.
음,
자, 3장 17절도 가봐봐. 3장 17절도 가보자고요.
음,
17절을 가게 되니까
음,
내가 말하였거니와 내가 너희를 애굽의 고난 중에서 인도하여 내어 젖과 꿀이 흐르는 기름이 아니?
음,
기름과 꿀이 흐르는 땅, 곧 가나안 족속, 헷 족속, 아모리 족속, 브리스 족속, 히위 족속, 여부스 족속의 땅으로 올라가게 하리라 하셨다 하면.
음,
그랬어 안 그랬어?
맞아.
자, 여기서 17절도 거기하고 거의 똑같아요.
음,
지금 몇 절이라고? 17절이지.
음,
17절에 내가 72인역을 좀 볼게.
음,
카이, 에이펜, 그 다음에 아나, 비바소 이렇게 돼 있어요.
음, 음,
여기서 이제 쭉 나와. 쭉 나오는데 한번 보자고.
음,
뭐가 먼저 나오냐면은 여기서 지금 그러니까 젖과 꿀이 흐르는 땅으로 데려간다고 지금 얘기를 해야 하네.
음,
애굽에서 끄집어내는 건데
음,
그 하나님이
음,
저거 보는 거야? 저게 들어갔나?
음,
17절에 안 보인다 이거.
이것도 마찬가지야.
음.
마찬가지인데 게르가사이 해봐봐.
게르가사이.
그러니까 여기다가 기르가스 족속을 더 집어넣어. 70 여기서 가나안, 헷, 아모리, 브리스, 히위, 여부스가 있잖아.
음, 음,
그러니까 가나안, 헷, 아모리, 브리스, 히위, 여부스니까 6개잖아.
음,
여기다 기르가스를 더 집어넣으라고.
음.
기르가스 족속이 들어가니까 7 족속이 돼. 맞아, 안 맞아?
맞아.
그렇게 되는 거예요. 기르가스도 굴러다니다 그런 말이야.
음,
케나안은 천박하다 뭐 그런 말이기도 하고, 헷은 공포 그런 말이기도 하고, 아모리는 오름 또는 산 그런 말이고, 그 다음에 그 페리찌 있잖아요. 마을 뭐 그런 마을에 속한 그런 말이고 그래요. 여부스 특별히 중요한 게 여부스야. 예루살렘의 옛 이름이 여부스야.
음,
타작 마당이라는 뜻을 가지고 있다 그런 말이야. 자, 그래서 쭉 이 일곱 족속을 다 나열을 해놓은 거야. 72인역은 그게 들어가 있어.
음,
그 게르 게사이로 들어가 있어. 기르가스 족속이. 그래서 일곱 족속으로 돼 있다 이 말이야. 72인역은이.
음,
72인역은 그렇게 돼 있다 그래. 집어넣는 게 좋아요.
음,
일곱 족속으로 하는 게 낫다 그런 말이야. 3장 18절.
음,
18절도 한번 가보자고. 그들이 네 말을 들으리니 너는 그들의 장로들과 함께 애굽 왕에게 이르기를 히브리 사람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우리에게 임하셨은즉 그래. 우리가 우리 하나님 여호와께 제사를 드리려 하오니 사흘 길쯤 광야로 가도록 허락하소서 하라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근데 지금 누구를 그 애굽 왕한테 나타내려고 그러는 거예요?
그리스도 여호와.
여호와를 나타내려고 그런다 그런 말이야. 스스로 있는 자를 스스로 자기가 보여주겠다는 거야.
음,
자기가 하나님임을, 자기가 여호와임을 보여주겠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들이 내 말을 들을 거다 나중에는 뭐 그런 말이야.
음,
근데 뒷부분에 19절에 이어지는 걸로 봐서는 19절에 이어지는 걸로 봐서는 이미 그 지금 아멘 호텝 2세지.
음, 음,
아멘 호텝 2세가 모세하고 싸우잖아요. 아멘 호텝 2세가 내놓지를 않아. 그치?
음,
3장 19절. 내가 아노니 그래 안 그래?
음.
다 안다 그런 말이야. 왜 아니? 그 다음에 야다티. 내가 아주 선명하게 알고 있다 그런 말이야. 강한 손으로 치기 전에는 애굽 왕이 누구야? 애굽 왕이 이제 아멘호텝 2세야.
아멘호텝.
아멘호텝 2세라고.
이거 알아야 돼.
음, 아멘호텝 2세.
아멘호텝 2세란 말이야. 그 위에 아버지가 누구였었어, 내야? 투트모스 3세였었지.
어,
투트모스 3세는 모세를 축출해서 미디안 광야로 가게 해내고, 근데 그 아들 아멘호텝 2세는 지금 이제 그 10가지 재앙 이런 거를 같이 해낸 애란 말이야, 지금이.
어, 음, 어,
그래서 애굽 왕이 너희가 가도록 허락하지 아니하다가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아니하다가 3장 20절 내가 내 손을 들어 애굽 중에 여러 가지 이적으로, 표적이지, 이적으로 그 나라를 친 후에야 그가 너희를 보내리라 라고 돼 있어.
음.
여기서 이적이라는 말 한번 가보자고. 이적이라는 말이 뭘로 돼 있어요, 내야? <clears throat> 여기서 나프레 오타이 해봐봐.
나프레오타이.
나프레 오타이라고 지금 돼 있어. 20절이지.
음,
나프레 오타이 이렇게 돼 있어요. 이적이라는 말인데, 이거 팔라 해봐봐.
음. 팔라.
팔라라는 단어야.
음,
팔라라는 단어인데 이거를 이게 <clears throat> 팔라가 뭐냐면은 우리 그 기묘자가 나와 안 나와?
나와.
기묘자라는 말이야.
음,
기묘자라는 말도 이게 어근이야.
음,
그러니까 이거 특이하다, 기이하다 이렇게 봐야 돼.
음,
기이하다 또는 기묘하다.
음,
기묘하다 그런 말이야. 원래는 뛰어나다 그런 말도 있어. 근데 여기 니푸알형이기 때문에 뭐 뛰어나다 이런 말이기도 해.
음, 음, 음,
뛰어나다, 뭐 경이적이다 이게 낫겠다.
음,
경이적이다. 깜짝 놀랄만하다 그런 말이야. 경이적이다라는 표현이 제일 낫네. 경이적인 것으로 애굽 안에서 행할 것이다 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 다음에 그런 후에야 <clears throat> 너희를 그가 보내리라 이렇게 돼 있어요. 근데 10가지 재앙이 다 있잖아요. 맞아 안 맞아?
음,
3장 21절도 가보자고요.
음,
내가 애굽 사람으로 이 백성에게 은혜를 입히게 할지라 너희가 나갈 때에 빈손으로 가지 아니하리니.
음,
벌써 뭐를 염두에 두고 있어, 내야. 애굽의 애굽 것을 지금 가지고 나오겠다 그런 말이잖아요. 애굽의 재물이야.
음,
애굽의 그 보석, 금은 보석 뭐 이런 거요.
음,
이런 걸 가지고 나가. 그걸로 뭐 해 나중에?
자, 보자고.
음,
그걸로 성막을 져.
음,
성막을 진단 말이야. 3장 22절.
음,
여인들은 모두 그 이웃 사람과 및 자기 집에 거류하는 여인에게 은폐물과 금폐물과 의복을 구하여 너희의 자녀를 꾸미라 라고 얘기해.
음, 음,
이거 광야교회 성막 지을 때 이거 다 빼.
음,
빼서 금은 동으로 그 번제단이고 뭐 이거 다 만들어 안 만들어?
음, 만들어.
너희는 애굽 사람들의 물품을 취하리라 라고 지금 얘기하고 있어요.
음,
이게 애굽 것 가지고 애굽 것을 가지고 하면 원래 안 돼.
음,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들이 자꾸 애굽을 추억을 해 안 해.
음,
애굽을 추억을 한다고.
음,
근데 이 은폐물과 금폐물을 취한다고 나왔잖아요.
음,
이거 전부 다 그 성막에 들어가니?
음,
성막에 들어가는 거라 그래서 그래. 자, 여기서 왜 쉐알라 이샤 이렇게 돼 있다고.
음,
여자지.
음,
여자는 요구해라 그런 말이야.
음,
그 다음에 이웃 사람이라고 나오는데 맞아.
음,
이웃 사람이라고도 나오고 그래요. 이게 몇 절이야? 22절이지. 이웃 사람이라는데 그 샤켄 해봐봐. 샤켄 해봐봐.
샤켄.
그러니까 이거 가까이 거주하다 그런 말이야.
음,
가까이 거주하다 그런 말이야. 샤칸이니까 가까이 거주하는 자들, 또 게르 우거하는 자들, 나그네들이기도 해요.
음, 음, 음,
그래서 그녀의 집에 우거하는 자들, 이제
음,
저거잖아요. 그래서 폐물이라고 나왔는데 이거 도구이기도 하고 그릇이기도 해요. 그릇이라는 말로 많이 쓰지.
음,
그래서 은그릇 그렇게 얘기할 수가 있고, 또 왜 우켈리 자하브 금그릇 또는 금으로 만든 그런 거야.
음, 음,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스말로트 해봐봐.
우스말로트.
우세말로트 그렇게 얘기를 하고 있어요.
음,
그 우세말로트가 뭐냐면 의복 맞아?
음,
이게 좀 커다란 외투야 이거. 시물라 해봐봐.
시블라.
큰 외투야. 그 다음에 그걸로 이제 꾸며라 그런 말이야 지금이.
음,
꾸며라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그 너희의 아들들이 너희들의 아들들한테도 꾸며라 그런 말이야. 왜냐면 이걸로 뭐를 진다 나중에 성막에 들어가는 재료가 돼서 그래.
음,
외알 그 다음에 베노테켐 해봐봐. 응? 그 아들 딸이야.
음,
딸들한테 이제 그렇게 취해서 은, 금 이런 거를.
음,
그러니까 애굽 쪽에 미츠라임 쪽에 그걸로 꾸며라라고 지금 얘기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제 3장 출애굽기 3장이 다 끝나이. 근데 여기서 가지는 의라고 얘기할 수 있는 거는 이 은폐물과 금폐물이라고 얘기했잖아.
음,
이 금, 은이 그 다음에 특히 여인의 귀고리를 빼 안 빼? 그래?
음,
귀고리를 이제 막 장식을 하고 그랬단 말이야.
음,
그래서 그거를 빼서 그 녹여서 성전에 들어가는 그 그릇이라든지 그런 걸 다 만든단 말이야.
음, 음,
그러니까 결국은 그 성막이라는 게 애굽에서 가져온 그걸로 해더라 그런 말이야. 그럼 완전해 안 완전해? 사실은 완전한 게 아니야.
음,
여호와가 있기 때문에 여호와가 그 성막에 있을 거다라고 얘기를 하니까 깨끗한 거지. 맞아, 맞아.
맞아.
그렇단 말이야. 그래서 3장이 다 끝났는데 여러분들이 이제 이때가 아멘호텝 2세니까 BC 1450년에서 이제 그 BC 1425년이 그래서 한 25년간을 아멘호텝이 그거를 할 거요.
음, 음, 음,
통치를 할 거다 그런 말이야.
음, 맞아.
맞아, 안 맞아? 그래서 이제 그 출애굽을 하게 되고 그러면은 광야 생활을 해야겠지.
음,
이제 그 미디안 광야 40은 지나갔어, 그치? 지나갔어, 안 지나갔어?
지나갔어.
이때가 지금 모세가 80세가 된 건데, 80세가 된 건데 자기가 신은 신은 벗어야 돼. 맞아, 맞아.
음,
그 발에 그 신, 샌들은 벗어야 돼. 그러니까 자기가 여지껏 신고 있던 신이 누구 생각이었어? 사람 생각이었다고.
음,
사람 생각을 벗어라 그런 말이야. 이제는 여호와가 머리니까 여호와대로 흘러라 지금 이렇게 나오고 있어요.
음, 음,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이게 지금 이게
음,
이게 연도가 1450에서 이제 뭐 이렇게 1450에서 1425 이렇게 돼 있는데, 사실 1427에서 1427년에서 27년에서 1391로 해야 돼.
음,
그래서 그러면 아니다. 다시.
음,
1427년에서
음,
7년에서 1401년까지.
음,
그래서 26년간이 26년간 통치하게 된다 그런 말이야.
음,
누가? 아멘호텝 2세가 애굽을 26년밖에 안 돼.
음,
그래도 긴 거지.
음,
근데 투트모스 3세는 한 54년이야. 그러니까 되게 길단 말이야.
음, 음,
그런데 이제 조금 틀리게도 얘기하고 그래요.
음,
지금 여기에는 또 1425년이라 그래놨네. 잘못해놨어.
음,
이게 아니야. 여기 이쪽은 잘못해놨네.
음,
1427년에서 1401년이야.
음,
이때쯤 이제 출애굽 이제 그게 시작이 되는 거지.
음,
시작이 되는 거예요. 일단은 어떤 그 민족을 그러니까 한번 보자고. 그래서 출애굽기 12장 보게 되면은 그 람셋을 떠나서 숙곳에 이르렀다고 얘기를 해요.
음, 음,
그때가 장정이 60만 가량이라고 얘기했거든. 그러니까 부녀들하고 합치고 그러면 그 또 뭐 손주들까지 쭉 해고 그러면 되게 많아 안 많아?
많어.
적어도 200만 명은 됐을 확률이 높아요.
음,
근데 야곱하고 70명이 들어갔었잖아. 또는 75명이잖아. 그 므낫세 손주까지도 얘기하고 그러면은 75명이라고도 얘기하는데 아무튼 200만 명이 되는 거야 이게.
음, 음, 음,
대단한 무리란 말이야 이게.
음,
근데 사실
음,
그 가나안은 가나안 약속한 기름과 꿀이 흐르는 그 약속한 땅이라고는 얘기를 하지만은 애굽처럼 그 양식이 많은 게 아니야, 아니야.
음, 음, 음,
야곱 그 애굽처럼 그렇지가 않아.
음,
왜냐면 신약 시대에도 그 로마 제국의 식량의 70%가 애굽에서 나왔으니까.
맞아.
맞아, 안 맞아?
음,
그러니까 그 애굽에서 430이 될 때까지 그 인구가 폭발적으로 늘어난 거야.
음,
인구가. 그러니까 같이 할 수가 없는 거지 결국에는. 그래서 그때 모세가 나타난 거잖아. 어?
음,
그러니까 그거 모세가 나타나고 그랬을 때를 애굽이 몇 왕조라고 얘기해요. 18왕조라고 내가 얘기를 했어.
음,
그래서 그 태어난 신생아를 죽이라 그래, 안 죽이라 그래?
음,
죽이라 그런단 말이야. 맞아, 안 맞아?
음,
그래서 모세의 엄마하고 그의 누이였던 미리암이 모세를 버릴 수밖에 없었단 말이야.
음, 음,
그래서 그 나일강에서 그 하셉수트의 그 공주잖아요.
음,
바로의 공주가 종교적인 의식으로 그 뭐야 목욕을 해 안 해?
해,
그때 이제 모세를 일부러 그 테바에 담아서 방주에 담아서 갈상자에 담아서 띄우는 거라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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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대박, 음,
테바야 방주이 조그맣지만이. 맞아, 맞아. 그러니까 그 하셉수트야.
음,
그 바로의 공주가 하셉수트라고 이름이 하셉수트인데 무남 동료야.
음,
무남 동료란 말이야. 근데 첩에서 난 그 아들이 투트모스 3세야.
음, 음,
그래서 이제 그리고 이제 계획대로 되니까 그 하셉수트가 요게벳을 들여 안 들여?
음,
요게벳이 누구야? 모세 엄마야.
음,
모세 엄마야. 유모로 들어왔잖아.
음,
그리고 하셉수트가
음,
그 이복 형제와의 사이에서 외동딸을 낳았어.
음,
그러니까 하셉수트가 그 외동딸 하나를 낳았긴 낳았는데, 그러니까 바로 모세가 뭐가 되는 거야?
음,
바로의 후계자가 되는 거야, 사실이. 어?
음,
그러니까 하셉수트의 남편인 투트모스 2세야.
음,
투트모스 2세한테는 그 모세 이외에 첩의 소생이라는 그 투트모스 3세가 있었다고.
음,
근데 투트모스 3세가 모세가 이제 그 감독관을 애굽 감독관을 죽여 안 죽여?
음,
그걸 빌미로 해서 모세를 축출하는 거예요.
음,
그랬을 때 가나안 어디야? 어디 안에야? 미디안으로 도망가 안 도망가?
맞아.
미디안으로 도망갔단 말이야.
음,
그리고 이제 하셉수트는 자기의 외동딸 있잖아.
음,
그 외동딸을 투트모스 3세하고 결혼을 시켜. 어?
음,
그래서 투트모스 그 결혼을 시키고 자기가 뭐를 하는 거야? 왕노릇을 하는 거야, 하셉수트가. 어?
음,
하셉수트가 그러니까 남편이 죽어버렸잖아. 어? 근데 투트모스 3세는 10살밖에 안 됐단 말이야. 그러니까 누가 그 섭정을 해야 돼. 하셉수트가 23년간을 통치했다 그런 말이야.
음,
23년간을 통치할 수밖에 없었다고. 그래서 그 모세가 그 애굽의 감독관을 살해한 거 있잖아요. 그래서 동쪽으로 도망가게 만들었는데 그게 미디안이야.
네, 음,
미디안이다 그런 말이야. 맞지? 그래서 40년이 지나 안 지나?
신학,
미디안 광야에서 모세는 40년이 있었고, 그러면은 투트모스 3세는 누구, 반란이 일어나지. 가나안 땅에.
음, 음,
가나안 땅에. 그래서 므깃도에 가서 전쟁을 해.
음,
므깃도에 가서 전쟁을 해서 이겨.
음,
그 투트모스 3세가 이기긴 한다 그런 말이야. 맞아, 맞아.
맞아.
그래서 아멘호텝 그 2세가 모세하고 싸우다가, 그래서 그 아멘호텝 2세의 장남도 죽었을까 안 죽었을까?
음,
유월절 그것 때 장남이 다 죽었잖아.
음, 음,
그때 장남이 죽었어. 그래서 이제 그 차남인 그 투트모스 4세가 올라가는 거야. 투트모스 4세 해봐봐.
투트모스 4세.
얘가 이제 그 스핑크스를 이제 완성을 하고 그래야 한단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 비석을, 그 꿈의 비석도 만들고 그래요.
음,
요 정도를 알아야 돼. 요 정도는 좀 알아서 여러분들이 좀 그 기억을 가지고 있어야 돼.
음,
맞아, 안 맞아?
맞아.
아무튼 그렇게 도망간 모세는 그 미디안에서, 미디안 광야 쪽에서 한 40년을 그렇게 있어서 지금 이제 부른 거란 말이야, 모세를.
음, 음,
불붙는 가시떨기 거기에서.
음,
그러니까 그 미디안 광야가 여기 내가 저걸 안 해놨는데,
음,
그 시내 반도하고 밀접해.
음,
미디안 그쪽하고. 근데 그 당시에는, 그 당시에도 미디안 거기는 이드로는 뭐라고 얘기했어, 은혜야?
음,
제사장이라고 얘기를 했어, 안 했어? 어? 미디안이 제사장 맞아, 안 맞아?
음,
근데 그 당시에 자기들도 하나님을 뭐라고 얘기하느냐? 엘이라고 얘기했다고.
음,
그러니까 그 엘을 숭배하는 그 숭배자였을 거다 그런 말이야. 그러니까 대상으로서의 하나님이지.
음,
그걸 숭배하고 있었다 그런 말이야. 엘의 제사장이었다 그런 말이야.
근데 우리는 엘, 그 단수 엘을 우리는 그리스도 개념으로 써이?
음,
그것도 알아야 돼요. 아무튼 간에 그 애굽 언어와 문화 이게 그 너무나도 그 모세한테는
음, 음,
근데 40년이 흘러버렸잖아.
음,
40년이 흘러버려서 그 애굽 문화를 많이 좀 잊어버리기도 한 거요.
음.
사실은이. 맞아, 맞아.
맞아.
이제 쭉 출애굽기 가고 뭐 쭉 가다 보면은 우리 신구약 중간사 할 때 그 사마리아 오경 얘기 들었어 안 들었어?
했어.
그런 것까지도 다 할 거예요.
음, 음,
그런 것까지도 다 할 거야. 아무튼이 그래서 일단 투트모스 3세는 가나안 원정에 나가서 이겨이? 이기긴 이긴다 그런 말이야. 그 다음에 이제는 누구하고 원해요? 아멘호텝 2세하고의 싸움이 시작되는 거야.
음.
그렇게 알고 있으면 돼요. 자, 여기까지. 사랑해.
사랑해.
은혜가 조그라서.
오빠가 먼저 하면 안 돼?